일부 사실 이와 같은 것들의 빌미를 제공한 측면들이 있다고 봐요. 왜 그러냐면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만 현재의 정부가 자사고 폐지 후 일반고 전환이라고 하는 정책 목표를 만약에 정했다면 그것에 대한 로드맵을 밝히는 방식으로 자사고의 문제에 대해서 응답을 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게 점점 점점 사라진 채 평가라는 방식으로 취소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겉에 있는 이런 어떤 수단이라고 하는 것을 문제 삼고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정책의 지향점을 이제 문제 삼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좀 과잉한 언어들을 쓰는 상황이 연출된 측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.
정준희 교수님이 현 정부가 로드맵을 제대로 밝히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이게 편향된 언론 보도에 너무 노출되다 보니 이렇게 오해를 하신 거예요.
교수님조차도.
예. 현 정부가 로드맵을 밝혔어요. 근데 그거를 제대로 보도하고 있는 데가 상당히 드물게 이제 7월 10일자 한겨레에서 보도를 했습니다. 자사고 일반고 전환 시작일 뿐 일반고 살릴 혁신 청사진 시급이란 기사에서 다시 상기시켰어요. 현 정부가 진즉 발표한 3단계 로드맵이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 다 발표한 거고.
잘 알려져 있지 않았다?
근데 언론에서 대부분 이 사태에서 정부가 지금 이런 로드맵이 있으니까 지금 2단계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도한 데가 거의 없습니다.
보도가. 예.
그 로드맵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물론 지적할 수는 있겠지만 마치 로드맵이 없는 것처럼 엉망으로 지금 일을 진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상을 주는 이런 보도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죠.